안녕하세요. 랩소디의 아침 인문학 7번째 시작하겠습니다. 그리스신화 많이 읽어보셨나요? 어렸을 땐 막연히 허황된 이야기로 치부했지만 철이 들고 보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인문적인 내공이 담겨있는 내러티브였죠. 그 중에서 오늘은 프로메테우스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인간과 마찬가지로 신들도 전쟁을 벌입니다. 크로노스의 티탄 신족과 제우스의 올림포스 신족 사이에 일대 결전이 벌어지죠. 결과는 올림포스 신족의 승리. 이때 프로메테우스와 그의 동생 에피메테우스는 전쟁에 큰 공을 세워 제우스로부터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습니다. 프로메테우스의 임무는 신을 공경할 인간과 짐승을 창조하는 것, 에피메테우스는 피조물들에게 살아가는 데 필요한 선물을 배분하는 것이었죠. 이에 에피메테우스는 새에게는 날개를 달아주고 사자에게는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이 자라나게 하고 거북이에게는 딱딱한 등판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손에 잡히는 대로 이것저것 다 주다 보니 마지막 창조된 인간에게는 막상 줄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고민에 빠진 에피메테우스, 어쩔 수 없이 자신의 형인 프로메테우스를 찾아가 조언을 구합니다. 난감한 상황을 전해듣는 프로메테우스는 여러 궁리 끝에 제우스가 숨겨둔 불을 훔쳐야겠다고 결심합니다. 인간이 불을 소유할 경우 위험한 상황이 초래될 것을 염려한 제우스가 엄격히 통제하고 있었는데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의 선을 넘으려고 한 것이죠. 그리고 결국 불을 훔쳐 인간에게 전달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제우스는 분노했고 프로메테우스는 가혹한 형벌에 처해집니다. 코카서스산 절벽에 그를 묶어놓은 뒤 자신의 독수리를 보내어 프로메테우스의 간을 파먹게 했죠. 그런데 하루 종일 파먹힌 간은 밤이 지나면 다시 재생되어 이튿날 또다시 독수리의 먹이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프로메테우스는 헤라클레스가 자신을 도와주기까지 약 3000년이라는 장구한 세월 동안 고통을 겪습니다. 그런데 불을 인간에게 전해주는 것이 제우스의 생각대로 정말 위험한 일이었을까요? 날것 그대로의 회도 좋지만 맛있는 삼겹살을 숯불에 구워 먹는 일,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추운 겨울 얼어붙은 몸도 따스히 녹일 수 있고요. 이래저래 불은 인간에게 유용한데도 제우스는 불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을 끝까지 자신의 노예로 삼으려 했기 때문이겠죠. 프로메테우스라는 이름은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앞서 생각하여 인류의 진보와 이로움을 가져다주는 선구자를 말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세상은 우리 주변의 프로메테우스들을 향하여 위험하다고 낙인 찍고 씻을 수 없는 주홍글씨를 새겨 괴롭힙니다. 3000년 동안 독수리에게 자신의 간을 내어준 프로메테우스처럼 말이죠. 인문학은 앞서 생각하고 미리 질문을 던져보는 일련의 모든 행위를 총칭합니다. 따라서 인문적인 사고는 그 자체로 위험을 내포하기에 자신의 간을 내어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죠.
혹 나의 간을 독수리에게 내어줄 수 없다면 인류의 진보를 위해 자신의 간을 기꺼이 내놓는 이들을 응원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 시대의 프로메테우스는 누구인가요? 랩소디의 아침 인문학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